일단 국민 프로듀서라고 해가지고서는 이제 열한 명을 뽑아서 활동을 하게 됐는데 일 년 후에 끝나는 거는 이제 사실 국민들이 이렇게 또 원치 않을 수도 있거든요. 근데 뭐 계속 하는 얘기지만 회사에서 결정되는 얘기를 하는데 그게 아니라 본인들의 얘기를 좀 듣고 싶어요. 사실 아이돌 그룹들이 일 년 안에 성과를 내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. 지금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이, 삼 개월 동안 인지도를 쌓긴 했지만 통상 이, 삼 년이 지나야지 정착을 하는 게 일반적이거든요. 이런 걸 생각을 해봤을 때 일 년 후가 지났을 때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지 본인들의 생각을요. 또, 어, 열한 명 다 듣긴 그렇고 일단 리더 얘기 듣고 싶고요.
네.
그리고 최유정 씨랑 그리고 전소미 씨 대답 좀 해주세요.
네. 아, 나영 양.
저는 상, 상당히 좀 날카로운 질문이셨고요.
어,
근데 무서웠어요. 제가 질문을 했는데.
<laughs> 물론 친구들이 결정할 수 있는, 다 결정할 수 있는 건 아니겠지만 생각은 어떤지 들어볼 수 있는 거니까.
네. 네. 네, 네, 네. 그렇죠.
네, 나영 양.
어떤 생각? 솔직한 생각.
어, 일단은 이 프로그램을 시작할 때부터 이미 알고 있었던 어, 기간이었고, 그냥 저는 오랜 시간 동안 연습을 했기 때문에 데뷔라는 게 정말 간절했기 때문에 저는 이런 어, 데뷔라는 게 너무 값지고 십 개월도 정말 소중한 시간이고, 어, 국민 걸그룹이 된 것 자체도 너무 영광이고 그냥 하나하나 다 감사해서 이 십 개월을 정말 값지게 보내고 저희 모두 다 동생들과 좋은 추억을 쌓고 싶고, 네, 그렇게 잘 마무리가 돼서 또 다르게 자, 각자 기획사에서 데뷔를 하고 나중에 좋은 동료로 남으면 정말 힘이 될 것 같, 같아요. 저 그런 생각입니다.
그러니까 시간이 지난 뒤에 또 뭐 그렇죠.
저 시간이 지나도 다시 뭉치고요.
마음이 아프네요.
뭐 회사 계약 기간 끝나면 다시 나와서 다 같은 회사 들어가면 되죠.
음. 다시 만나서.
<laughs> 뭐 그런 방법도 있고요. 여러 가지 방법들이 많습니다.
네, 그래요.
네, 네.
우리 유정양.
저도 나영 언니랑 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저희가 만난 게 저는 음, 우연인 것도 있지만 살짝 운명이라고도 생각을 합니다. 네, 흔한 뭐 그런 만남이 아니니까. 아, 저는 원래 만나는 인연들을 하나하나 다 소중하게 생각을 하는 그런, 네, 원래는 약간 그런 스타일이어가지고 저도 나중에 각 이 아이오아이라는 프로젝트 그룹을 통해서 나중에 각자의 그 길에 더 막 도움이 되고 더 크게 성공하고 그래서 이제 끝, 나중에 커서도 전 아직 미성년자인데 나중, 이렇게 나중에 제가 성인이 되고 막 그럴 때 막 언니 막 고민 상담도 받고 막 이렇게 오랫동안 끈끈하게 좀, 네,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.
네.
그래요. 얼른 크세요. 활동 잘하고. 네, 그리고 우리 소미양 답변도 듣고 싶어 하셨어요.
네, 저는 저도 언니들과 같은 생각인데 저는 이 아이오아이를 하면서 은근 도전 정신이 꽤 있어요. 여러 컨셉도 한번 해보고 싶고 이런 이왕 이렇게 뭉친 거 요즘 저희 앨범 참여도 되게 많이 하고 있으니까 여러 컨셉에 참여도 하고 싶고 되게 은근 도전 정신이 많아서 여러 가지 해보고 싶은 생각이 있는데 저도 그래서 십 개월이 딱 마치고 나면은 제가 예전에 인터뷰에서도 얘기를 했는데 울고 막 보내고 싶지 않아요. 그냥 기분 좋게 아 우리 꽤 재밌게 잘 보냈던 것 같아. 좋은 추억이었어요. 좋은 경험이었어요. 이렇게 하면서 저는 잘 끝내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네, 전 그렇습니다.
네. 제가 예언할까요? 분명히 십 개월 뒤에 울 거예요. <laughs>
힘이 될 것 같아요. 네, 전 그런 생각입니다.
그러니까 시간이 지난 뒤에 또 뭐 그렇죠?
저 시간이 지나고 또 다시 뭉치고요.
마음이 아프네요.
뭐 회사 계약 기간 끝나면 다시 나와서 다 같은 회사 들어가면 되죠.
음. 다시 만나서.
<laughs> 뭐 그런 방법도 있고요. 여러 가지 방법들이 많습니다.
네, 그래요.
네, 네.
우리 유정양.
저도 나영 언니랑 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저희가 만난 게 저는 음, 우연인 것도 있지만 살짝 운명이라고도 생각을 합니다. 네, 흔한 뭐 그런 만남이 아니니까.
데뷔라는 게 정말 간절했기 때문에 저는 이런 어, 데뷔라는 게 너무 값지고 십 개월도 정말 소중한 시간이고 어, 국민 걸그룹이 된 것 자체도 너무 영광이고 그냥 하나하나 다 감사해서 이 십 개월을 정말 값지게 보내고 저희 모두 다 동생들과 좋은 추억을 쌓고 싶고 네, 그렇게 잘 마무리가 돼서 또 다르게 자, 각자 기획사에서 데뷔를 하고 나중에 좋은 동료로 남으면 정말
좋겠는지 본인들의 생각을요. 또, 어, 열한 명 다 듣긴 그렇고 일단 리더 얘기 듣고 싶고요.
네.
그리고 최유정 씨랑 그리고 전소미 씨 대답 좀 해주세요.
네. 아, 나영 양.
저는 상, 상당히 좀 날카로운 질문이셨고요.
어,
근데 무서웠어요. 제가 질문 듣는데.
<laughs> 물론 친구들이 결정할 수 있는, 다 결정할 수 있는 건 아니겠지만 생각은 어떤지 들어볼 수 있는 거니까.
네. 네. 네, 네, 네. 그렇죠.
네, 나영 양.
어떤 생각, 솔직한 생각.
어, 일단은 이 프로그램을 시작할 때부터 이미 알고 있었던, 어, 기간이었고 그냥 저는 오랜 시간 동안 연습을 했기 때문에.
음.
일단 국민 프로듀서라고 해가지고서는 이제 열한 명을 뽑아서 활동을 하게 됐는데 일 년 후에 끝나는 거는 이제 사실 국민들이 이렇게 또 원치 않을 수도 있거든요. 근데 뭐 계속 하는 얘기지만 회사에서 결정되는 얘기를 하는데 그게 아니라 본인들의 얘기를 좀 듣고 싶어요. 사실 아이돌 그룹들이 일 년 안에 성과를 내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. 지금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이, 삼 개월 동안 인지도를 쌓긴 했지만 통상 이, 삼 년이 지나야지 정착을 하는 게 일반적이거든요. 이런 걸 생각을 해봤을 때 일 년 후가 지났을 때 어떻게 했으면 좋
아, 저는 원래 만나는 인연들을 하나하나 다 소중하게 생각을 하는 그런, 네, 원래는 약간 그런 스타일이어가지고 저도 나중에 각 이 아이오아이라는 프로젝트 그룹을 통해서 나중에 각자의 그 길에 더 막 도움이 되고 더 크게 성공하고, 그래서 이제 끝, 나중에 커서도 전 아직 미성년자인데 나중 이렇게 나중에 제가 성인이 되고 막 그럴 때 막 언니 막 고민 상담도 받고 막 이렇게 오랫동안 끈끈하게 좀, 네, 그렇게.